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 지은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나실 사람 또는 우리가 흔히 나실인이라는 그 구별된 자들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나실인은 하나님께 이렇게 삶을 헌신한 지도자로 세워질 사람들, 그 사람들을 나실인이라고 불렀습니다. 나실인이 될 수 있는 조건은 오늘 이 절 말씀에 나온 것처럼 너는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남자나 여자가 나실 사람이 되어 나 주에게 헌신하기로 하고 특별한 서약을 했을 때는, 그러니까 남성만 가능하거나 여성만 가능하지 않고 남녀 모두가 하나님 앞에 나실 사람으로 구별되어질 수 있다, 헌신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실인은 특별한 헌신을 한 사람들, 그리고 그 헌신의 기간이 있는데요. 최소 삼십 일부터 최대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나실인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나오죠. 포도와 관련된, 뭐 포도주든 포도즙이든 포도 열매, 심지어 그 씨까지도 껍질이든 씨든 다 포도에 관련된 것을 헌신한 기간 동안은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 그리고 시체에 절대 몸이 닿거나 시체를 접촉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 그것이 가족일지라도 그렇게 해서 안 된다는 것. 또 하나는 머리카락이나 수염을 밀지 않아야 한다는 것. 그대로 계속 길러야 한다는 것. 헌신한 기간 동안. 그것이 자세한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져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남자든 여자든 누구나 나실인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서약합니다. 나는 나실인이 되겠습니다. 나는 삼십 일 동안, 나는 일 년 동안, 나는 십 년 동안, 나는 평생 나실인이 되겠습니다. 헌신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거, 누구나 나실인의 헌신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아무나 나실인의 지위를 다 얻을 수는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포도에 관련된 것, 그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의 죽음일지라도 시체를 만져서는 안 되는 것, 그리고 머리카락을 잘라서는 안 되는 것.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절제하고 나를 절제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바쳐진 존재야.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 드려진 사람이야. 계속 인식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절제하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나를 비워내고 나를 포기하고 내가 하나님께 바쳐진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며 인식하며 살아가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목회자라도 또 신앙인이라도 또 뭐 교회에서 직분을 받았다고 한들 구별된 삶을 살기가 여러분 얼마나 어렵습니까? 너나 나나 똑같잖아. 적당히 살자. 이런 팽배한 분위기 속에서 구별되어져서 살기가 여러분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나실인 규례를 통해서 배울 것이 있어요. 누구나 다 나실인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나실인의 진정한 지위를 얻을 수 있는 사람은 자신을 절제하고 내가 하나님께 헌신된 자라는 것을 끝까지 기억하며 지켜내는 사람이다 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성도로 부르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성도로 부르셨어요. 믿음의 여정, 성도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구별된 삶이 다 되시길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